다 올려놨고요. 바디, 예, 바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그쵸? 안쪽에 오히려 이런 가드가 진짜 같이 돼 있으니까 좋죠. 같이 준비가 될 때 문제가 없습니다. 오히려 여기 해놓을 땐 앞에가 있으면 뒤를 살짝 올려줘야 돼. 이렇게요. 살짝 올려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쇼 반응이 있다 보니까 이거 쇼이 반응이 있어요. 쇼 반응이 살짝 올리고 앞쪽에다가 배터리 좀 무거운 거 생각 되면은 이렇게 수평이 이루어지겠죠. 그쵸? 이거 얘가 지금 뒤쪽에 프레임이 뒤쪽에 있으니까 무거우니까 뒤쪽에 넘어간 것 같아요. 앞쪽에 윈치라든가, 아, 윈치 하나 달게 됐잖아요. 윈치 여기 달아서 살짝 눌리시면은 이쪽으로 수평이 이루어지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자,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호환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. 음, 나쁘지 않네요. 자, 와이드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위에서 봤을 때 프레임이 이렇게 딱 위에 올리고 이렇게 프레임이 딱 맞아요. 그 다음에 그래 거의 예, 이쪽에 예, 와이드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